안녕하세요 형님들, 컨츄리맨입니다. 아, 오늘 제가 감기 몸살이 와가지고 지금 목이 많이 안 좋아요. 오늘 어디로 왔냐면은 제가 올 여름에 오려고 했었어요. 인삼골이라는 데인데, 인삼골은 눈 온 다음에 좀 많이 빙판길이 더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저 폴더에다가 꼭꼭 저장해놨다가 드디어 이제 한겨울에 찾아왔습니다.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오늘 영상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형님들 제가 이렇게 힘들게 영상 찍으러 다니고 뛰어다닙니다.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광고도 끝까지 봐주시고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인삼골 한번 깨부시러 가시죠. 자, 인삼골 점령하기 위해서 정읍의 자랑 우리 현기국장님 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 대전, 대전 몬스터라고.
닉네임? 아, 대전 몬스터.
예.
아, 차 보세요. 저는 아이도 없고 여친도 없고 저부터 구해주세요. 와, 산에서만 마르차. 멋있어요, 멋있어. 인삼골 오프로드 스타트! 진입합니다, 진입. 아, 로부터 인삼골이라는 걸 알려주네 여기가. 와, 따 멋있다, 멋있어. 자, 출발하세요. 어, 뭐 그렇게 밟아도 되지. 아, 돼, 돼, 돼. 밟아도 돼요. 아, 역시 남다른 코스를 선택하신 현기국장. 자, 내려가면서. 와, 좋아요. 오, 이제 라인 잘 타네. 좋아요.
자, 핸들 돌리시고요, 거기서. 네. 자, 천천히 천천히. 아, 좋습니다. 자, 여기 자주 오세요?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laughs>
네.
야, 샤크 샤크 노스다 노스. 야, 막 얼음땅 막 파, 와, 얼음 안 깨지네. 무너져 버려. 오따 왔다. 엄매 엄매 엄매. 야, 와, 역시 빠음남 빠음남 빠꾸 없는 남자. <laughs> 와, 이야, 아, 이야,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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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네.
힘은 차가 쓰는데 왜 입술을 꺾이 무시는 거예요?
네. <laughs> 어, 같이 힘을 써줘야 돼요.
<laughs> 발만 누르면 되는데 왜 입술을 왜 깨무시는 거야?
<laughs> 네. 정신적으로. <laughs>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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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아, 통과. 와. 아. 자, 산 넘어 산입니다. 산 넘어 산. 자, 왼다리, 왼다리 걸쳤어. 왼다리 걸쳤다. 엄마. 자, 올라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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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이고.
오, 아, 이거 살짝 후진했다가 자, 치세요. 두 다리 다 받았어. 그것만 올라가면 돼. 그것만 살짝만 문대봐. 오케이, 좋았어. 아우, 좀 더 탄력받으면 돼. 좀만 더. 안 돼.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면 나가. 그렇게 하면 나가. 또 샤프트 나가. 그렇게 치대지 마. 살짝 핸들 왼쪽으로 돌리고. 오케이.
하나, 둘, 자!
살짝 뒤로 가봐요. 살짝 뒤로 가봐.
아, 나 여기가 씨발 빡치네.
살짝 뒤로 간다. 아, 떨어졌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좋아. 거기서 핸들 왼쪽으로. 우당탕탕 치고 올라가. 아우, 또 오늘 한 오 분짜리 영상 또 만들어주시네. <laughs> 안 된다니까, 빠진다니까, 똥창에. 아, 이거는 락의 승리다. 와, 이영기고 칠십만 원짜리 락의 승리다. 락의 승리. 아, 좋아, 좋아. 아무래도 락이 없는 관계로 의지를 못하네요. 탄력으로. 오케이, 좋았어. 야, 잘하시네. 빨리 돌려. 아무래도 소리니까 아마 미끄러져서 접지가 안 나가지고. 자, 우리 도난대장 출동! 자, 우리 도난대장 그만합니다. 오케이. 그럼 자, 제대로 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거기서부터 쳐야 돼. 거기서부터. 하나, 뒤로. 오케이. 살짝만 후진. 아무래도 락이 없는 차들은 돌 타는데 힘들죠. 아, 오케이.
아까 거기 빠졌어.
자, 어, 좋다, 좋다. 어, 좋다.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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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핸들 왼쪽으로 풀고, 왼쪽으로. 예. 돌멩이 밟고, 돌 밟고. 좀만 뒤로 더 가봐요. 좀만 더 뒤로 간 다음에 천천히 슬로우. 거기서, 오케이. 예. 안 돼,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laughs> 예, 거기 또 빠졌어요, 그대로. 어, 올라갔다. 스톱, 스톱, 스톱. 이렇게 하면 샤프트가 나가. 한 번 더. 뒤로, 뒤로 후진. 예. 핸들 살짝, 핸들 조수석으로 살짝. 더, 더, 더. 예, 오케이. 뒤로 후진했다가 세게 밟으면서. 예, 그렇게 타봐요. 그렇게 타봐. 오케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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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톱. 예. 후진 좀 했다가, 예. 거기서, 거기서. 아니면 핸들 일자로 피고 올라가 봐요. 일자로 피고. 지금 바퀴가 잘못 들어왔어. 예, 일자 그렇게 올라가요. 그렇게. 예, 그렇게. 예. 예, 오케이. 조금만 살짝 후진했다가. 예, 거기서, 거기서 밟아요.
아, 잘하셨어요. 구난구조대 이영길님, 이거 평상시에 보던 슬링바가 아닌데요?
이거 미군 슬링바예요.
아, 미국 거예요?
네.
미군 출신이에요?
탱크 슬림바. 탱크 끄는 거.
아, 탱크 끌 때 쓰는 sling bar.
탱크 변신할 때 쓰는 거예요.
아, 역시 전국은 빠따가 틀리네.
거의 기성품이죠. 구하기 힘들죠.
아, 타이로드 부러졌습니다. 타이로드 부러져서 retire. 올라갑니다. 오케이. 와, 씨! 올라갔다! 와, 올라갔어, 올라갔어. 쉬지 말고, 계속 쉬지 말고. 멈추지 마! 와, 씨! 형님! 형님! 올라갔어! 올라갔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다시! 와, 우리 충청도 형님들도 빵꾸 없으시네. <laughs>
민영, 어, 민영 앞으로 살짝 가다 거기서 확 쳐봐 뒤로.
아, 거기서 후진, 후진. 예. 됐다.
됐어요.
형아, 후진, 후진, 후진. 앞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써, 써, 써.
핸들 반대로, 핸들 반대로. 예. 앞으로 좀 갔다가.
앞으로 살살 가, 돌 있어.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봐요. 오른쪽으로 더. 오른쪽. 아니, 뒤로 뒤로. 뒤로 살짝. 오른쪽. 아니, 오른쪽 오른쪽.
잠깐만요. 조수석 쪽으로.
아니, 더. 더 돌려져요? 일단 밀어봐. 그 상태로. 밀어.
후.
아. 그렇죠. 더 뛰다가 브레이크만 딱 놔요. 그러면 훅 간다고. 훅 가야 되는데.
자.
하나 빨리 가야지.
민영 앞으로 가봐.
앞으로 붙어봐요, 최대한.
앞으로 가봐, 불 쏴주게. 뒤에 약.
이렇게 가면 가요.
뒤로 가봐.
아, 좀만 하면 돼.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다시 한번 해봐요. 똑같이 방금 방식으로. 앞에 이빨 붙이고, 앞에 이빨 붙이고. 예.
네, 눈 한번 바뀌어.
자, 한, 한번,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봐. 예.
빡 밟아. 아우, 한 번 더, 한 번 더. 예. 막 치면서 있는 힘껏 브레이크 밟고. 아, <laughs> 올라갔다고 기분 느꼈을 때 악셀을 놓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지 말고 악셀을 쭉 밟아요.
봐봐.
지금 뒤에가 무서워서 그래. 무서워서 악셀을 놓잖아.
뒤에 넓어.
자, 한 번 더. 자, 됐어. 그대로. 뭐 물고기 잡으러 오신 거예요? <laughs> 뭐 찾으시는 것 같은데 계속 물속에서. <laughs>
아유, 야, 바퀴 일자로.
어디였어? 이것 때문에 그래. 앞에가 얼음이어가지고.
여기 때문에 지금 얼음 때문에 비벼져서 못 올라가는 거야. 지금 수배로 와서.
더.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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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핸들을 빠듯이 해, 그냥 빠듯이. 오케이, 됐어. 예, 그대로 밀어요.
자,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못 가. 후진. 후진. 스톱. 밀어.
스톱 스톱.
빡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만 더 오지.
아니, 못 가라니까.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후진. 더. 왼쪽으로 좀만 더 꺾어봐. 왼쪽으로. 예, 밀어.
와,
예, 그대로 밀어. 후진.
거기서 그냥 팍
거기서 후진 좀만 더 해봐. 아니, 그렇게 하면 차 부서진다고. 뒤로, 뒤로. 후진, 더, 더. 후진. 아니, 핸들을 빠듯이 해, 빠듯이. 예, 그다음 밀어봐. 후진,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왔어, 됐어. 거기서 빵 쳐요, 빵. 일단 여기 빵 치고 올라와. 오케이.
좋았어.
아, 오케이. 한 번만.
그렇지. 핸들 감고.
그러니까
아, 우리 군안특공대. 우리 여기 빠지신 국장님
잠시만요.
<laughs> 어, 저 포니테일입니다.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포니테일.
네.
아, 머리 꽁무니 머리 때문에 포니테일이에요.
네, 포니테일이에요. <laughs>
저 높은데 인삼골을 왔어요. 저 높은데 인삼골을.
네, 가까워서 왔습니다.
<laughs> 이제 한 오십 미터 왔어요.
<laughs>
오십 미터. 두 시간 동안 오십 미터. 여기까지 왔는데 정상 찍을 거예요 무조건?
가야죠.
<laughs> 차 버리고 갈 것 같은데. 네? 차 버리고 갈 것 같은데.
어, 내려가야 되는데.
형님들 네 시부터 시작했는데 오십 미터 올라오는데 두 시간이에요 지금 두 시간. 스펙타클 개빡세요 지금.
아,
힘들어요?
아니 열받아가지고. <laughs> 어, 네.
마음대로 이렇게 쉽게 안 되죠? 원래 그래요 이게. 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에 못 갈 것 같은데요?
아니 첫 오프로 인삼골을 데리고 뭐 어떡해요.
뭐 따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앞바퀴가 안 좋아요.
아까 아까 전에 내가 봤을 때 창수하고 나더라고.
앞바퀴가 견적 나왔습니다. 견적.
그때 깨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앞바퀴가 안 돌아요 지금.
허브 깨진 것 같아 허브.
또 견적이 나왔어 또. 형님들 갤로퍼 타이로드 조수석 타이로드 사망, 뉴코 등속 조인트 사망. 자, 갤로퍼 short body 한 대 남았습니다. 갤로퍼 short body 앞뒤 오픈. 또 한번 치고 올라가 볼게요. 마지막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가는 사람 없으니까 혼자라도 가야죠.
아니 혼자 가서 멈추면은 끌고 내려올 차가 없는데.
에이, 멈추진 않아요.
아 그래요?
멈추진 않아요.
아 그러면 끝까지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형님?
예, 가죠.
아 밤에 너무 아깝다. 자, 윈치가 없는 관계로 여기서 이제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형님! 아 빠꾸 없으시네요. <laughs> 어디 팀이에요? 어디 팀? 팀 소속?
형 그냥 대전 구에서
아 팀은 따로 활동 안 하시고요. 제가 오프하시는 분 이분 저분 다 만나봤는데 혼자 올라가신다고 하시는 분은 진짜 처음이야 처음. 오! 여러분 인삼골 빡세. 또 그분이 오십니다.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따따따따따따따. 자, 또 그분이 오셨습니다. <laughs> 또 그분이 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또 산속에서 뵙네요.
에이.
이쯤 되면 현계국장이랑 연을 끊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 산속까지 지금 부속을 다 챙겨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야, 용접봉 갖고 오셨네.
예, 요거 하나 가야겠다고 지금 두 시간은 달려오셨습니다.
역시 프로야.
자, 시청자 여러분, 두 시, 아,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이래요.
한 시간, 한 시간 반.
시청자 여러분 진짜 박수 한번 쳐주셔야 돼요 댓글에. 예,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성우과 사장님 와셔서 이제 또 고치고 계시는데, 정교국장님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아, 아침 아홉 시구나. 어, 아홉 시까지 새만금 집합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침 아홉 시까지 가야 돼요 지금? 잠 몇 시간 못 자는데?
예, 와야죠.
뭐 인생이 신조가 두 개 생겼다면서요.
노빠꾸 no return.
아유, 다 세네. <laughs> 타이로도 조치하고 이제 retire. 결국에는 우리 형기웅장이 인삼골 실패! 기분 어떠세요?
안 좋네요.
자, 인삼골이 패배하셨는데 재도전 의사 있습니까?
아, 두 시간이나 달려왔는데 힘드네 이거. 짜증나네요.
예씨 긴장하지 마요. 할 수 있어요.
네.
원래 첫 경험이 이렇게 빡세면 더 좋은 거야.
네. <laughs> 앞으로 가면 걸려요?
이거를 타야 돼, 이거를. 내가 서 있는데 여기를 타야 돼. 이거를.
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간다! 한 번 더!
달려!
달려! 하나, 둘, 셋! 셋! 걸고 갈 거예요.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네, 민현 씨 뒤에다 놓고 살살살 딸려가면 돼, 밑에까지.
그냥 아니 그냥 중립에 놔둬 그냥. 내가 달고 갈라니까 그냥.
아따, 멋있다.
네, 네.
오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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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진.
살살은 안 되는데 이거. 락스에 걸려있잖아 지금 돌에.
아니, 땡기지 마, 너무.
아니, 야, 지그시 땡겨 그냥 형들아.
오케이.
앞으로 가 형이야, 천천히 가.
아이, 좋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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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어떤 느낌인지 알았죠, 방금 전에?
네, 알겠어요.
핸들 일자, 핸들 일자. 핸들 반드시.
핸들 후면적으로 뒤로 살짝 후진해봐요.
뒤로, 뒤로. 핸들 반드시. 와. 야, 막.
자, 오늘 컨츄리맨의 아도라 네 시에 들어가가지고 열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인삼골 왔는데 우리 충청 다이쯔 회원님들과 함께 했어요 오늘은. 그리고 또 여기 익숙한 얼굴 전주 성훈카 사장님, 오늘 진짜 빡세게 고생했네요. 다이쯔 회원님들도 고생 많이 하셨고, 마지막으로 전주 성훈카는 사랑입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